우리 다윤이 보면 미래에 이렇게 목회자가 보이는 거 있죠. 메시지 여러분 매일 집에서 합니다. 그대로 반복하고. 집에 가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도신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주기도문 축도까지 다 해요. 매일 합니다, 여러분. 정시기도, 정시예배 항상 드려요. 그냥 메시지를 외워버려요. 성경 찬송도 막 외워버리고 주기도문 외우고. 제가 어떨 때는 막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 금요일인가 그때는 또 우리 정인우 전사하고 또 다락방을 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요, 앞에 나오고 마이크로 잡고 막 예배 인도하고 있어, 혼자. 내가 싹 들어갔더니 사도신경 끝나고 목사님 나와서 메시지 하시겠습니다. <laughs> 네. 모든 게 흉내냅니다. 막 성경책 갖고 다니고. 집에 성경책도 많고요. 심지어 우리의 종도 있고 집에. 그러니까 집이 교회가 돼 있어요. 교회와 24시간 교회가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상에서 사람에게 가장 많은 것이 갈등인 것 같습니다. 갈등, 그죠? 밥을 한 그릇을 더 먹어야 될 것인가, 안 먹어야 될 것인가, 잠을 한숨만 더 잘 것인가, 안 잘 것인가. 학생들은 공부를 한 시간만 더 할까 말까, 전부 갈등입니다. 모든 게 갈등이에요. 저 사람 보기 싫은데 막 가지 말아버릴까, 말하지 말아버릴까, 아니 말할까. 이 갈등하다가 고민되고 이게 반복되고 계속되면 여러분 스트레스가 옵니다. 스트레스는 나도 모르게 하나하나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여러분 나중에 병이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게 계속 여러분 갈등과 그것 때문에 오는 이제 고민 속에 있다면 제가 늘 말하듯이 올바른 분별을 할 수가 없어요. 혼미해져 버리잖아요. 내 생각과 마음, 이게 혼미해지기 때문에 올바른 분별을 못해요. 그러니까 판단이 안 되니까 가장 큰 실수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 실수가 뭐죠? 다른 선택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스트레스 안 받고 갈등 안 하고 이렇게 정상적으로만 있어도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돼버리면요, 이상하게 나도 모르게 다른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나중에 내가 왜 그랬을까? 그렇잖아요. 이미 끝나버렸는데 내가 왜 그렇지? 당연한 건데 놓쳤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과 지내다 보면 오해도 생기고, 그죠? 오해도 생기고 또 살아온 배경들이 틀리기 때문에 성격 차이도 나고 그것 때문에 갈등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복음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갈등이 갈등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이 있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세상과 똑같이 갈등하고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나만 손해잖아요. 가장 귀한 것, 좋은 것 다 가지고 가장 힘든 삶을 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걸 성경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말하잖아요. 그거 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데 그냥 다 내려놓고 자유함을 얻으면 됐는데, 근데 목사님 그 말은 그런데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안 되죠, 잘. 우리 살아온 체질과 삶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자꾸 붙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돼야 됩니까? 말씀이 우리의 삶이 돼버려야 돼요. 그죠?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고 말씀이 방향이 돼야 되고, 그렇다면 이런 갈등 문제 모든 거 왔을 때 말씀이 여러분 조명을 한다니까 나를. 그래서 말씀 속에서 분별이 되고 그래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문제들이 많습니까? 특히 여러분 교단 간의 싸움도, 교단 간에도 얼마나 싸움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분열하고 또 이번에도 한교총하고 한기총 합한다 했다가 거의 다 합한다. 제가 말했잖아요. 아, 절대 안 될걸. 불신앙이 아니라 그 불씨를 제거를 안 하고 그대로 하거든요. 그냥 마지막에 불이 딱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누가 말할 것도 없이 안 돼! 이렇게 하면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있던 교단이 대신교단이거든요. 제가 그 교단에 있을 때부터 백석하고 늘 통합한다 그래서 늘 통합한다고. 저 학교 다닐 때도. 근데 백석 교단, 옛날에는 합동 정통이었거든요. 방배신학을 말해요. 방배신학. 늘 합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교수들도 다 똑같은 교수들이 보면 왔다 갔다 하면서 신학도 다 똑같고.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때도. 그래갖고 지금 한 2년 됐나요? 3년 됐나? 합했잖아요, 드디어. 합해가지고 백석교단이 9,000교회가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합동 통합 다음으로 큰 교단이 됐거든요. 그런데 딱 합동을 하는데 둘이 합하면 하나가 되잖아요. 근데 둘이 합했는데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교회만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그래갖고 계속 합하는데 더 분열이 되고 분열이 돼요. 이유가 뭐냐? 우리는 안 해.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100% 찬성을 해갖고 합하자 하면 되는데 우리는 안 해. 반대가 나오잖아요. 어디든지. 그래갖고 우리는 그냥 대신교단이야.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딱 합해버려요. 합했는데 그대로 둘이야.
근데 셋이 왜 됩니까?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대신교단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뭐 서자 취급받는 것 같고 그래서 안 해! 다시 나가. 나가. 자존심이 있어갖고 옛날로 못 가. 그래서 다른 걸 또 만드는 거예요, 이제. 뭐 대신, 뭐 개혁 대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세 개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네 개가 되기도 해요. 이제 백석에서 우리 저들하고 안 해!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백석이 되고. 그래서 사실은 원래 백석 대신이 합했는데 이름은 어떻게 했냐면 백석 대신교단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원래 돌아가면서 다시 백석이 돼버린 거예요. 복잡하죠, 여러분? 말만 들어도 그죠? 얼마나 복잡합니까? 머리가 지긋지긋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 되라고 했는데 늘 갈라져. 복음은 하나인데 늘 복음이 여러 가지. 그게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교단 안에 이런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거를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 문제잖아요. 영적 문제. 절대 안 되는 문제예요. 절대 해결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셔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재림하셔도 우리나라 교단은 하나 될 수가 없다. 될 수가 없어요. 너무나 자기 색깔들이 진하기 때문에 그 색깔을 절대 안 놓거든요. 이 색깔을 놔야지 하나가 되는데 내 색깔이 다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 근본 문제, 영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낸 거예요. 제가 좀 아까 이제 뭐 불신앙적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수님 오셔도 안 된다고? 왜 안 되겠습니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죽으시고 그분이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 교리잖아요. 그죠? 네. 그분이 탄생하셨다. 이미 예언돼서, 다 예언돼서 예수님이 하는 모든 행적은 다 예언된 거예요. 구약에 다 예언되어 있어요. 그분이 오실 것에 대해서 약속대로 그분이 오셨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까지 다 똑같이 해놨어요. 탄생. 그래서 사람들이 믿기도 해요. 아, 맞아. 그분이 오셨어. 그분이 태어난 거에 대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해요. 그죠? 인정해요. 안 태어났다 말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최고의 사건 아닙니까? 이것까지도 인정을 해요. 근데 그게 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죽음이다 라고는 인정을 안 하죠. 불신자들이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래도 그분이 죽었다라는 건 인정을 해요. 그죠? 근데 세 번째가 안 믿어지는 거라 이게. 그분이 부활하셨다. 안 믿어져요, 그게. 여태까지 부활한 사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사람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란 증거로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안 믿어지는 게 이 부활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뭐 당연히 안 믿어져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교회가 안 믿고 있다는 게 이걸. 교회가 안 믿어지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 어떻게 부활하냐 이게. 어떻게 부활하냐. 제가 부활해야 되는 당위성에 대해서 계속 말씀했잖아요. 옛날에도. 뭐 성경에 다 나와 있으니까 당연한 거지만은 그분이 부활하지 않아야 하면 우리 신앙은 헛된 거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약속했잖아요. 내가 부활할 것이다. 첫 열매로. 너희는 그 다음 열매들이 될 것이다. 부활의 몸이 돼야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영생에 들어가는 거예요. 부활의 몸을 가지고. 맞습니까? 그냥 죽어버려갖고 천국 간다? 그건 안 맞는 거잖아요. 그죠? 영이 천국 갑니까? 육신은 어떻게 되고요? 흙으로 갔는데. 나중에 부활할 때는 흙도 다, 그죠? 전부 일어나갖고 합해서 부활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 안 믿어지면 여러분 천국이 믿어질 수가 없고 영생이 믿어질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이들이 영생하는 나무를 따먹고, 그죠? 영생할까봐 두루 도는 화원검을 해갖고 못 들어오게 했어요. 못 먹게. 영생할까봐. 그 상태에서 영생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골치 아픈 삶이 된다고. 뭐 신경통 있는 사람 신경통 가지고 천국 가야 되고, 그죠? 무릎 아픈 사람 무릎 아픈 대로 가야 되고, 비염 있는 사람 비염 있는 채로 가야 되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몸으로 부활시켜가지고 영생하도록 만드십니다. 이렇게 해도 안 믿어지는 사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믿어지게 하옵소서. 그 방법밖에 없어요. 안 믿어지는 건 방법이 없어요. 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근데 가장 안 믿어지는 게, 저는 여러분 100%, 200%가 있다면 200% 믿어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 당연해. 부활 안 하면 우리는 다 집에 가야 돼요. 예수님 거짓말했고 바울 거짓말했고 다 거짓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대로 오셔서 약속대로 다 성취한 거예요. 십자가 사건, 탄생, 십자가 부활 다 약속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본론으로 첫 번째로 부활하셔서 주신 메시지가 뭐예요? 오늘 메시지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모두 그분의 관할 아래 있는 거예요. 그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하늘과 땅 모든 것이. 이 하늘 보좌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그래서 최고의 배경입니다. 여러분, 배경에 따라 삶이 달라지는 게 그 사람의 삶이, 그죠? 이 사람이 금수저냐 흙수저냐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금수저들 보세요. 계속 TV 나왔잖아요. 막 이상한 외제차 몰고 다니면서 마약하면서 알코올 먹으면서 대낮부터 사고를 치고 다니면 봤잖아요. 그죠?
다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 다 그런 건 다라는 건 아닙니다. 큰일 나죠. 근데 왜 그렇습니까? 배경이 그래. 배경이 스포츠카를 타고 다니든 뭘 타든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배경이 그렇게 좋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배경에 따라 삶도 달라지는데 그 삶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또 평가가 달라지는 것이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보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말씀을 이루는 너의 천사여 그러잖아요. 말씀을 이루는 데 쓰임 받는 것이 천사입니다. 천사는 구원 얻은 후사를 위해서 돕는 영으로 보냈다. 근데 다 영적인 것이에요. 안 보이는 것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약속하신 거예요. 당연히 믿어줘야죠. 천사를 보여주십시오. 그럼 믿을게. 천사는 보이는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이것이 여러분 하늘의 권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꺾어버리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다 해놓고 여러분 그냥 가버렸다면 우리는 뭐예요? 그냥 제자들이 멍하니 예수님 보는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걸 못 깨달았잖아요. 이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무엇을 보느냐? 너희가 본 예수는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러면 그것만도 재림신앙만 갖고도 힘들잖아요. 그죠? 그럼 그때까지 어떻게 견딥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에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성령이 내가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서 너희 속에 너희와 함께 영원토록 있게 하겠다. 그냥 완벽한 거 아닙니까? 우리의 구원은 그래서 여러분 완벽한 거예요. 그냥 내가 다시 올 테니까 그때까지 잘 견뎌봐. 이랬으면 못 견딥니다. 못 견딜 줄 알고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속에 들어와 버리셨어요. 너무나 감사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있겠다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분께서 다 관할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밖에 나갈 때는 항상 감사하면서 나가서 오늘도 하나님 주신 땅을 보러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캠프팀들 늘 나갈 때 마지막 우리 11시 기도 끝나면 항상 마지막 기도가 합니다. 하나님, 이분들이 보는 눈으로 보는 땅, 발로 밟는 모든 땅을 이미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밟는 모든 땅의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하나님 작정된 영혼들이 있다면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땅을 우리가 확인하러 가는 거예요. 캠프는 여러분. 하나님 다 주신 거예요. 다 내 거라니까요. 왜요? 다 하나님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잖아요. 우리는 양자권을 받은 사람이에요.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아예 인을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거 맞습니까? 확인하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 없다고 하지 마세요. 다 우리 건데 뭐. 감사한 거지요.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러니까 문제가 뭡니까? 안 믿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믿고 기도해야 돼요. 이 사실을 확신하고 믿고 기도하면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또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말은요, 굉장히 우린 늘 이렇게 접하는 말씀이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하는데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 감동을 먹어야 돼요. 감동. 저는 오늘도 준비하면 감동. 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게 무슨 말이야? 그 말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했다. 그러잖아요. 너 정말 이거 약속할 수 있어? 그래, 우리 아버지 이름을 내가 걸고 약속한다 그러잖아요. 아버지 이름 걸고 약속한다 그러잖아요. 아버지 이름으로 내 맹세한다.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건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자신이 그렇게 얘기하셨다니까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랬어요. 그 이름을 걸고 약속하셨어요. 성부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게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셔요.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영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성령으로 우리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완벽한 구원이라 그래요. 여러분, 불완전한 구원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건 완전한 구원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이거 안 믿는 사람은 구원을 이루어가라, 이루래. 그거 봐라, 아직 구원이 안 됐다. 성경을 너무나 몰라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을 완벽히 누리면서 성화의 삶을 살고 구원받은 자의 삶 같은 그런 삶을 살아라는 얘기예요. 구원을 이루라 그러니까 아직 구원이 안 됐다네. 그럼 구원을 이루려면 우리가 구원을 얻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나중에 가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보고 아니에요. 너 이만큼 했으니까 너는 구원. 너는 안 받았으니까 8원. 너는 4원. 구원 밑에는 다 지옥. 이렇게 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기에서 말하는 그 어디입니까? 안식교에서 말하는 조사 심판권이 맞는 얘기잖아요. 그죠? 마지막 때 다 조사해보고, 그죠? 이 사람이 얼만큼 했나, 얼만큼 죄를 졌나 보고 그 커트라인에 안 넘으면 지옥, 그죠? 넘으면 천국. 이게 조사 심판권입니다. 안식교에서 주장하는 게 그게요. 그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다 잘못하면 그게 맞는 거예요. 넓은 의미에서 보면 대다수의 기독교인들이 사실은 조사 심판권이라고 말하지 않지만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그러면 이거 갖다 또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구원이 그 정도 돼야죠. 뭐 구원을 줬다 뺏어갔다 줬다 뺏어갔다 성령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아무리 나는 한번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하고 있지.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완벽한 구원이요, 능력이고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좀 못한다고 하나님 떠나버립니까? 안 그러잖아요. 저는 로마서 8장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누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끊을 수 없어요. 그러면서 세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것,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것입니다. 그걸 제자에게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것이고 기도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제자들에게 준 말씀 아니냐. 그러면 한 발 더 나가면 그거는 그 시대에 주신 말씀 아니냐. 그 시대 사람이. 그러면 여러분 우리 뭘 믿습니까? 성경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만 믿으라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나왔잖아요. 오늘을 사는 사람들의 교훈으로 줬다. 그죠? 그 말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말씀으로 모든 자들에게 적용시키는 말씀이에요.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자꾸. 야, 안 믿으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이거는 제자들에게만 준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 안 해도 된다. 하기 싫으면 자기나 하지 말지, 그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전도입니다. 기도와 말씀과 전도를 우리에게 분부하셨. 간단한 기도, 말씀, 전도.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돼요. 이게 진짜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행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임마누엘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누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것을 그런 사람 보여줘 보여줘 그러잖아요. <laughs> 보여주면 믿는 게 아니죠. 그건 아는 거지. 보이지 않지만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이제 염려와 걱정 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한때 그 석가모니 뼈가 발견됐다고 한참 됐죠. 인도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뼈가 발견되고 뭐 손가락 뼈, 발가락 뼈가 발견되고 뭐가 그렇습니까? 그죠? 발견될 수도 있죠. 난리가 났어요. 뭐 불교국 전체가 난리가 난 거죠. 우리나라 불교 믿는 사람도 막 난리가 나고요. 한동안 떠들썩했습니다. 이 석가모니 이 유명한 뼈들을 막 쫙 진짜 정성을 다해서 진열해 놓고 거기 가서 절하고 막 경의를 표하고 이런 일들이 막 계속 한동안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것을 앞세우고 시가행진까지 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까지 모여들어가지고 자기가 믿는 석가모니의 뼈를 발견했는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뼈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막 경의를 표하는 그때 그 인도의 한 선교사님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만약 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뼈 하나라도 발견할 수 있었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날까요? 막 경의를 표할까요? 안 그렇지요. 기독교는 산산이 부서져 버리는 것이죠. 왜요? 예수님 부활했는데 뼈가 나타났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예수님 무덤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발견되면 우리 기독교는 끝난 거예요. 문 닫아야 돼요, 그날로. 근데 거짓말로도 여태까지 여러분 예수님 뼈를 발견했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어요? 없지요. 완벽하게 해놓으신 거예요. 가장 중요한 부활이기 때문에. 기독교는 그들처럼 죽은 자를 믿는 종교가 아니라니까요. 모든 종교는 죽은 자를 믿는 거예요. 우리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지금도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는 거예요. 지금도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우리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은 여러분 육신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영원히 살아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그런 종교라는 것입니다. 종교라는 표현 자체가 우리는 뭐하죠? 복음이죠, 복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새벽에 여자들이 향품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죽었다고 인정해버린 거죠. 죽었다고 인정한 거예요. 향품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기름 바르려고 왔잖아요. 그 예수님 무덤을 찾아갔을 때 천사들에게 책망을 듣지 않습니까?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안 그랬냐? 처음에 여자들이 말했어. 동산지기 우리 예수님 데려갔으면 빨리 데리고 와라 막 그러잖아요. 시체 가져갔으면 좀 달라. 누가 가져갔냐고 물어봤죠. 당황해가지고. 그때 천사가 그런 거예요. 이것들을 봐라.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안 믿냐 어떻게 해. 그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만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아, 예수님이 그러지 않았냐? 분명히 부활한다고 안 했느냐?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 천사들에게 책망을 들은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으려고 할 때가 없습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데 왜 딴 데서 찾아요? 책 한 권도 쓰지 않으셨고 뭐 으리으리한 집 한 채도 없는 머리 둘 곳도 없으시면서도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그분.
군사 한 명도 없으셨으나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만왕의 왕이시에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 말씀 들었으니까요, 여러분. 구원받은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묵상해 봐야 돼요. 그럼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고 어떻게 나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붙잡고 있느냐, 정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묵상하며 응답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언약의 약속을 붙잡고 지금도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마음껏 누리고 체험하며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를 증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